자, 다음은 투상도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상도라는 거는 자, 일단 개요에 보시면은 이제 입체적인 형상을 뭘로 나타낸다? 평면적으로 그리는 그 방법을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입체적인 형태를 평면도로 나타내는 것들. 자, 그래서 이거는 일정한 법칙에 따라서 입체적인 모습을 옆에서, 앞에서, 뭐 위에서, 밑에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도록 이제 그려내는 그림인데, 아까 투시도나 이런 것들처럼 이제 대략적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평면상에 정확하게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하나의 평면 위에 가장 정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일정한 법칙에 따라서 평면상으로 정확하게 그리는 그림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투상도법의 종류에 보면은 이런 정투상도하고 입체적 투상도가 있는데, 자, 정투상법에 대한 문제들이 이제 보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한번 보시면, 자, 이게 삼각법이라는 거와 제1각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정투상도나 투상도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법칙으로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삼각, 일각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내용들은 뒤에서 잠깐 보고, 자, 공통적인 부분들은 뭐냐면 일단 투상도는 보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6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근데 이 투상도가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물체를 이제 표현할 때 제일 얘의 특징을 잘 나타내 줄 수 있는 부분을 정면도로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면도 같은 경우에는 front view가 물체를 앞에서 바라본 모양, 그래서 이거를 도면으로 여기다가 나타내는데 보통 가운데다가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이제 이런 뭐 제품이라든지 어떤 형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물체가 기본이 되는 면을 정면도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런 정면도 얘를 가지고 위에서 본 모양을 평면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우측에서 본 거를 우측면도, 좌측에서 본 거를 좌측면도, 아래에서 본 거를 저면도라고 이렇게 부르겠죠. 그리고 뒤에서 본 거는 이제 배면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저면도는 아래쪽에서, 물체 아래쪽에서 바라본 모양을 나타낸 그림이다. 저면도는 물체의 뒤쪽에서 바라본 모양을 나타낸 그림이다 라는 것들에서 6개로 이렇게 분류한다라고 일단은 이제 그리는 그림의 종류가 6개로 이렇게 나눠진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먼저 일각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도면에 이제 이 물체 또는 제품의 가장 특징을 잘 나타내주는 쪽이 front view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이제 정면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일각법 같은 경우에는 물체를 일각 안에 이제 이렇게 이제 투상면을 앞쪽에다 두고 이제 투상한 것을 말한다라는 거.